아이고야. 밝아, 밝아, 밝다고 말이야. 좋았어, 좋았어. 어, 뭐야, 뒤에. 바다 유적인가? 바다 유적? 바다 유적? 어, 맞는 것 같은데? 맞아, 맞아. 바다 유적, 바다 유적, 바다 유적. 오, 바다 유적. 얘 뭐냐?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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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아, 지나, 지나오기는 늦었다. 오, 바다 유적. 깜짝아, 깜짝아. 아이씨, 뭐, 뭐, 진짜. 좋았어. 자, 이제 한생 있으니까 다시 해야겠구만. 난 저기에 바다 유적이 있다는 걸 아는 이상 여기서 터를 잡아야겠다, 이 말이에요. 잡아야지, 잡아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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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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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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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그리고 난 돌을 캘 거야. 어? 늪지대도 겹쳐있네? 사막이랑 늪지대 조합이라. 나 빼다. 오오오, 잠깐만. 이거 뭔가 필이 좋다, 오늘은. 느낌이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. 건물 하나 만듭시다. 이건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야, 차, 타다라, 타, 타. 딱, 아, 뭐야. 왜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좋았어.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가지고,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면 돼요. 짜잔, 침대. 내 사랑 침대.
똑. 아까 자, 자. 앞자자. 아, 뭐라는 거야, 내가. 자, 이제는 돌이 보입니다. 돌. 일단 여기에다가 터를 잡죠. 여기다가 바, 바로 앞에 바다신전 있으니까 바로 잡도록 해야 돼요. 어, 잠깐만. 여기 뭐 여기 동굴이 없는데? 잠깐 잠깐. 자, 위치 제가 기억해 두자. 에프 삼 눌러서 위치를 기억해 줍시다. 난 길만 하면 다 아는 거니까. 딴 데로 가보죠. 어, 나 몰라 몰라. 이거 쫄티할 것 같아. 아, 무서워. 좋았어. 뭐야, 이 협곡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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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협곡. 잠깐만, 어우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일단 쫄티는 확정인 것 같고, 여기다가 이제 돌 세트 좀 맞추고 갑시다. 돌도끼 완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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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좋다. 야, 달달하다. 와, 좋은데? 좋았어. 올라가서. 폭이 아니었어요. 와, 씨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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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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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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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진짜 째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는 집을 지어야겠다. 집, 집, 집. 집을 집시다. 바닷가가 보이는 한적한 집으로 집시다. 좋습니다. 다음 날이 밝아 올랐군요. 아, 야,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, 씨, 무서워. 되겠다. 내 생각에는 말이야. 어, 또 어디야? 여기다가 딱 집 짓는 게 딱 완벽하다 생각하는데. 은신. 이 지형이 딱 좋은 것 같아. 일단 해변가? 오케이. 그 다음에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여기 집안? 오케이. 잔디구 경치? 어, 오케이. 이 정도 괜찮고. 그렇다. 여기다 집을 지어야겠구만. 물론 집은 여기다. 자, 이제 이걸 이걸 하기 위해서는 사다리가 좀 필요한데, 제가 집 짓기를 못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면서도 짤막한 집을 지을 거예요.
따, 따, 뭐야, 따, 짜잔. 이렇게 해주다 보면 어느새 한 셋이 되어 있을 거라는 저의 간절한 믿음이 있죠. 그 기대가 벌써 다 됐습니다. 육십사 개가, 아, 육십사 개, 아, 아무튼 한 셋을 다 켰는데, 이걸로 뭐 할 거냐면, 이제 엄청난 사, 엄청난 길고 굵은, 어, 사다리를 만들 거예요. 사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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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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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뭐 있더라? 아, 아무튼 이걸로 들어주고 엄청난 후구지들 해버립니다. 짜잔, 짜잔, 짜잔. 어, 뭐야? 잠깐. 짜잔, 짜잔. 충분합니다. 어떻게 집을 지을 거냐면, 어, 잠깐, 돌이 있었나? 오케이. 자, 여기다가 한 칸씩 뚫어줄 거야. 어디가 좋냐? 여기가 좋겠다. 뭐라? 아, 이거 불안한데? 아. 여기는 집안이 고르지 못한 탓으로 인해서 이긴 안 되겠다. 불편해. 뭐야? 여긴 안 돼. 탈락. 여기를 뜯어보도록 하죠. 이렇게 여기 나무를 이렇게 해줍니다. 이 기준선으로 쭉 팔 거예요. 갑시다. 업데이트되면서 구리광석이 떠는데? 아, 쓸모도 없겠는데? 아, 이래서 저희 집이 완성되었습니다. 짜잔. 아, 위에 막아줘야겠네. 어, 저녁이 돼가고 있어. 잠깐만. 침대랑 나랑 어, 어 그래. 약대. 어, 국룰이지. 달아주고 옵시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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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자, 그럼 우리 집은 이제 털릴 일이 없다 이 말이죠. 잠을 자십시다. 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. 이제 제가 보니까 배고픔치가 오지게 나왔던데? 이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는데, 아, 일단은 아니지, 아니지. 정리 좀 해야겠다. 자, 필요 없는 거 하나. 자, 됐습니다. 짜잔, 짠, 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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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 가라 나의 삶, 잘 가라 나의 속도감. 흙은 일단 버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래까지. 다시 물지 말자고. 좋습니다. 지금 여기서 죽으면 잃을 게 없기 때문에, 잃을 게 많기 때문에 어, 제게 필요한 식량 자원을 구해야 됩니다. 그 스스는 저, 저, 저거 좀 와봤는데 저거 이리 안 와? 이리 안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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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안 와. 야! 이씨, 약 올리네? 아, 혈압 올라. 안 되겠다.
Two hours later.
한 칸이라 채우고 이제 가서 물고기나 잡아야지. 씨. 저는, 어, 저는 베어그릴스인가? 아, 아, 기억이 안, 드립 생각 안 나네, 아직. 일단 들어가서 일단 저는 생존 전문가 Hyun_Da_Jin이고요. 저는 일단 이렇게 숭어를 잡고 있습니다. 대구인가? 대구구나? 아무튼간에 대구를 잡으면 단백질이 높기 때문에 식품 풍부한 단백질원이 될 수는 있죠. 어, 죽다 살았네. 아무튼 결론은 대구는 몸에 좋다. 대구하니까 대구광역시 생각난다. 그러므로 대구로 뭐가 된다. 라는 결론의 합의에 도달했다. 라고 하기에는 뭐지? 나 밥이나 먹자. 아, 배고파. 가라니까. 가라고, 가라고.
Two hours later.
어차피 뭐 볼 사람도 없지만 일단 본 사람 있으면 구독 좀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